개구리 반찬 잇잇.
개구리반찬 잇잇
네, 안녕하세요. 세상의 모든 특별한 음식을 대신 먹어보고 리뷰하는 블라인드 먹방!
불먹.
지금 바로 시작하겠습니다. 네, 오늘은 과연 어떤 엄청난 음식이 기다리고 있을지 제가 먼저 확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아, 야, 자, 이 친구입니다.
대박.
잠깐만.
아니요, 맛있는 거야, 맛있는 거.
나는, 아,
진이 거를 제가 정성스럽게 준비해 보도록 할게요. 아, 두 분은 조금 다르게 드릴 수 있을 것 같아요.
아,
더, 더 크게, 더 크게. 아,
아, 잠깐만.
<laughs>
아, 익숙한 소리 뭐야, 진짜.
아, 먹을만 할 것 같은데.
잠깐만. 그, 이거 왜 주냐고.
<laughs>
뭐야, 뭐야.
아니, 말을 할 수 없는데 그거 이거 왜 주냐고.
곧 알게 될 거예요, 나.
쓸데없이 막 벌레인데 막 밥이랑 같이 주고 막 이런 거 아니지?
아,
진짜. 그러면 진짜 심한 욕 그냥 떨어지니까. 나 너무 떨려.
저 먹었어요.
진짜? 대단하다, 너.
오케이, 오, 잘 먹는다. 맛있나 보네. 이는지 위주로 가겠습니다.
어, 정신 괜찮으세요, 오늘?
아, 웃기네.
자,
어, 지금 오만 가지 생각이 다 들고 있어요, 지금.
입 크게 벌려주세요, 크게.
아,
과연 상상한 맛이 맞을지.
아.
아, 이거 싫어. 밥을 왜 싫어?
<laughs> 먹으면서 뭐래?
아이, 밥을 왜 주냐고, 이랬어.
네, 설마 했는데 진짜 밥이야?
음, 먹을만 한 것 같은데?
<laughs> 그게 더 짜증나.
아, 오늘 진짜 먹을만 한가 보다.
어, 괜찮은데?
괜찮았어요?
응.
아, 오케이. 그러면은 음식을 가리고 돌아오도록 하겠습니다. 네, 이렇게 음식을 가리고 왔는데요. 오늘 진이랑 미아나가 조금 제 생각엔 다른 느낌의 재료를 먹었는데,
네?
음?
네, 그건 이따가 공개하고 말씀드릴게요.
나, 나는 그거 있잖아. 일본 건데, 일본에서 음식인데, 쯔쯔무시? 쯔, 갑, 무,
자자무시.
쯧쯧.
여기 <laughs> 자막 쯔쯔쯔 하세요.
쯔쯔무시. <laughs> 그러니까 쯔쯔쯔.
그래, 그거.
꼬내기, 꼬내기.
자자무시.
우마님이 먹었던.
비스무리하다.
음.
어, 약간 그런 느낌이 있었는데 걔는 약간 사이즈가 컸잖아.
음.
이거는 엄청 조그만 애들일 것 같아.
더 작죠?
응, 짭조름한 맛.
맞아. 그 밥알이랑 사이즈가 비슷하다 보니까 이게
응, 응.
음.
밥알에 섞여서 <laughs> 사실 형체를 제가 혀로도 잘 못 느꼈는데 그냥 맛은 간장, 간장이 짭조름한 맛?
뭐 되게 자연스럽게.
그거 말고는 사실 딴 게 별로 안 나요.
응.
자, 그럼 오늘은 오늘의 음식 과연 어떤 음식일지 공개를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아, 아.
빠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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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쯔쯔무시.
빠밤빠밤빠밤 빠밤. 아! 이거
아,
아, 그러니까 비슷한 종류 같대.
비슷한 거 아니야?
아 짜증나. 뭐 애벌레 같은데?
개빡치네.
우선 열어서 확인해 보도록
아, 통통해.
아!
할게요.
아니, 아! 다리! 아, 짜증나.
다리 있어?
우선은 얘 살짝 검은색을 지니한테 줬어요. 그리고 살짝 이런 갈색을 미나한테 줬어요. 그러니까 왠지 좀 다를 것 같은 거야.
뭐야, 이게?
암컷 수컷인가?
어? 어? 어! 이거 뭐야?
왜?
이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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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거.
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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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왜?
이거, 이거.
왜?
시까만 거. 얘, 얘 왜 다리가 있어?
어? 뭔가 형태가 나올 것 같아.
갖가지 벌레를 섞어놓은 건 아니겠지?
얘는, 어?
어, 약간 <gasps> 나 뭔지 알 것 같아.
에?
약간 벌, 조그만 벌처럼 생겼어요.
그니까. 벌.
진짜로?
벌 같지 않아요? 벌? 뭔가 꼬리에 뾰족한 것도 있고.
맞아. 여기 보시면은 날개도 있고요. 확실한 거는 벌레입니다. 예, 이쪽에 얼굴이 있죠. 내가 이거 애벌레 한 마리 한번 먹어볼게요. 이 본연의 맛을 제가 한번 이 정도면 충분히 느낄 수 있겠죠?
그거 하나 먹고?
음, 아니 아까 그 밥알에 섞여서 좀 식감을 찾기 어렵다 했잖아요.
응.
응.
왜 그런지 알 것 같아.
밥알 같지?
사이즈뿐만 아니라 조금 오돌토락하게 좀 찰밥 같은 느낌?
음.
그래, 잘 모르겠다니까, 밥이랑 간장을.
어, 그냥 간장에 절여진 밥 같아. 근데 약간 그 그냥 짜기만 한 게 아니라 조금 달짝지근한 짠맛인 것 같아.
응, 응, 맞아.
진짜 벌 좀.
아, 정말 진짜 비주얼 짜증나네.
아니 진짜 한 알만 먹어봐, 한 알만.
아!
아, 그러면 진짜 밥알이야, 밥알.
한 입밖에 먹을게.
벌레 그런. <laughs> 아, 오늘 너가 벌써 걸린 거야?
아, 이거, 이거, 아, 이거 뭔가 형체가 있는 게 많은데?
뭐?
음.
그러니까 이런 애벌레 같은 애들 빼고 아까 찾았던 이 성충 같은 애들이 은근히 많아요.
아니, 사실 맛은 괜찮거든?
어, 나 심지어 아무렇지도 않은데? 나 하나 더 먹을 수 있을 것 같아. 이번엔 두 개 먹어볼게.
성충 먹어봐, 그러면.
아니요, 그건 벌칙으로. <laughs> 보면 성충이 많이 없기 때문에 벌칙을 남겨두겠습니다. 진행자들 이렇게 많이 먹어도 되나? 아.
잘 돼.
<laughs>
아니, 생각보다 이렇게 톡 터지는 것도 없고 그냥 조금 달달한 간장 맛?
응.
오늘의 음식은 어떤 음식인가요?
오늘의 음식은 일본에서 온 하치노코입니다.
하치노코?
하치노.
하치노코는 벌 유충으로 만든 요리를 말하는데요.
아!
오늘은 조림을 가져와 봤습니다. 일본에서는 꽤 대중적으로 먹는 음식이고 벌 유충을 넣어 밥을 지어 먹기도 한다고 합니다.
아, 진짜?
어?
잠깐만, 그럼 이거는 진짜 쌀인 거 아니야?
밥에 넣어서 먹기도 하네.
아, 벌 유충. 오늘 한 입만은 조금 빡세게 가위바위보로 가는데 벌칙을 미리 퍼놓고 하자고.
그래.
그래, 그래.
진이가 벌레만, 성충만 넣어서 먹자고 했거든요.
섞어주시면 안 돼요? 조금만?
아, 네.
왠지 내가 먹을 것 같단 말이야.
<laughs> 안 된대요.
이게 밥인지 유충인지 모르게 쬐끔씩만 넣을게요. 이런 식으로.
아, 밥 좀만 더 넣어주시면 안 돼요?
근데 유충이, 유충이 거의 밥맛이 나요.
아, 왜 내가 먹을 것 같지? 그래, 이렇게 하자.
아, 됐어, 이제. 좀만 더 올려줘요, 밥도.
밥 좀.
밥 좀만, 좀만.
근데 되게 어이가 없는 게 자기가 먹을 수도 있는
아니, 유충이 밥맛이 난다니까.
인간적으로. <laughs>
거거든.
어, 저는 괜찮아요.
아, 그죠.
어, 네, 그래요?
자, 이제 오늘의 벌칙입니다.
아, 진짜 미쳤다, 비주얼 진짜.
성충 한 여섯, 일곱 마리 들어있고 유충 한 열 마리 정도. 이긴 사람이 먹는 거예요.
아!
안 내면 먹기 가위바위보! 아! 와!
내가 오늘 이럴 것 같았어. 아, 이게, 뭐, 뭐야, 이거 먹어도 되는 거야?
여기 한번 해주세요.
네네네.
가, 이거 맨 앞에 말도 안 나와, 이렇게.
아니, 개커.
보이나? 이 거- 새까만 게 있어요. 이거 먹어도 되는 거야?
그냥 벌이야, 저건.
네, 꿀벌, 꿀벌.
아,
오! 생각보다 맛있다니까.
짜.
아니, 맛이 역하진 않아가지고.
기...
역하다, 기분이.
생긴 걸 봐놓으니까. 아이!
어, 왜, 왜, 왜?
왜, 왜, 왜? 돌아다니지?
아니, 식, 뭘 돌아다녀. 식감이 다르지.
아, 벌레만.
응.
아! 그 느낌이 난다고.
성충, 성충.
벌, 벌 느낌?
아!
아!
아니, 소리 나잖아.
어. 그, 아, 저거, 저거 뭐라, 뭔 소리를 해야 돼?
벌레 씹는 소리.
아.
<laughs> 네, 오늘 저희가 이렇게 벌 유충으로 만든, 하지만 벌도 들어가 있는 <laughs> 일본의 음식을 먹어봤습니다. 오늘도 저희 영상 재밌게 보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고요. 저희는 다음에 더 특별한 영상으로 돌아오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들 안녕!